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또 어김없이 여신워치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분과 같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 볼 거예요. 지금 시간은 이제 12시 다 돼서 이제 새벽워치가 되겠고요. 아마 구독자분과 빠른 대전 한두 판 하다가 경쟁전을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안 하겠습니다. 제 컨디션이 어떨지 한번 체크를 하고 된다면은 한번 경쟁전이 좋다면은 이제 할 거예요. 컨디션이 좋으면 하고 아니면 안 하고. 그래서 커피까지 준비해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의 컨디션을 보고 제가 게임을 조금만 해도 조금 피곤해지는 스타일이에요. 많이 게임의 에너지가 조금 빨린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12시에 약속이 잡혔으니 한번 게임을 접속해 보도록 할게요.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구독자분도 들어오셨을까요? 귓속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달빛이 머무는 곳 이분입니다. 아직 안 들어오신 것 같으니 기다리겠습니다. 도련님이 친구 신청을 해주셨네요. 도련님과 같이 게임을 해야 되나요? 그룹으로 초대를 하겠습니다. 저는 여성 유저신 줄 알았는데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다음 빠른 대전 한 판을 해볼게요. 무슨 유저신지 물어볼게요. 소전 유저시라네요. <laughs> 하필 제가 이해도가 없는 소전 유저시라네요. 다행일지 모르겠습니다. 빠른 대전에서는 제가 대천사가 됩니다. 칭찬을 많이 받아서 칭찬 레벨이 이제 3까지 오른 적도 있었어요. 자, 게임이 시작됐으니까 헤드셋을 끼고 하겠습니다.
리알토에 오신 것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친구가 생기게 되나요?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대로 깔끔하게 움직인다. 알겠나?
당신 곁에 있어요.
자, 제가 그룹으로 같이 게임을 할 때는 듀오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듀오님 위주로 이제 케어를 조금 많이 해주는데요.
전 시스템 온.
그래도 다른 분들도 신경을 조금 쓰면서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선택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서두르자고. 피할 테면 피해봐.
공격력 강화를 유지합니다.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지원 고맙다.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공격받고 있다.
진찰을 시작합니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도우러 왔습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아, 저거 디바 힐 줄 수 없었습니다.
네 최고의 순간은 아니겠군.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살릴 수 없을 것 같아요.
I'm deiner Seite.
이건 고치기 힘들걸.
아직 할 일이 남았어요. 이제 와서 죽으시면 안 돼요.
도움이 필요하다. 그 선택 후회하지 않을 거라고.
힘을 증폭해드리죠.
피할 테면 피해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게 팀워크의 위력이죠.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구역을 봉쇄하겠다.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자, 가보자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자폭 시퀀스 가동! 흉터 하나 없을 거예요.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어디? 여긴 비행 제한 구역이야.
제가 지원해드리죠.
다시 젊어진 기분이야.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적을 포착했다. 딱 내가 원하던 바군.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강화 개시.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화력 좀 올려볼까?
아나를 케어하러 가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저 불 붙었어요.
마치 피하는
공격력 상승.
나는 무적전이 있어.
굉장히 잘하시네요. 빠른 대전인데도.
진찰을 시작합니다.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궁극기가 준비됐다. 움직이자고.
아무래도 궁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죽지 않아요.
자, 가보자고.
너무 아프네요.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기본으로 돌아가자고. 이건 고치기 힘들걸.
잠깐이면 될 겁니다. 최고 수준으로 활약하는 중입니다.
보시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나를 살리겠습니다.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고맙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제가 고쳐드리죠.
남은 시간 60초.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도움이 되어 기쁩니다. 제가 지원해드리죠. 자폭 시퀀스 가동! 걱정 마세요. 제가 뒤에 있습니다.
شكرا.
역량을 끌어내볼까요?
이건 고치기 힘들걸.
남은 시간 30초.
도우러 왔습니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익히시지.
공격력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예상했던 대로 조금만 더 버텨.
당신 곁에 있어요.
추가 시간.
금방 괜찮아질 거예요. 저 불 붙었어요.
아, 완전 잘하시네요. 굉장히 딜러분이 굉장히 잘하십니다. 아, 팀대칭으로
최고의 플레이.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둘, 처치.
끌어치기를 굉장히 잘하십니다.
충전 개시.